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제가 keeping장에, 엣지컷이래. keeping장에서 무거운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 다육들을 제가 지금 무게가 너무 무거운 애들 지금 다 골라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 녀석도 키운 지가 거의 3년 넘은 엣지컷. 엣지컷이라고 하는 다육이가 이제는 있지도 않은 것 같아. 이 당시에는 뭐 엣지컷 하면 뭐 그냥 비싼 다육이라고 그냥 뭐 그랬었는데, 지금은 <laughs> 창다육이가 인기가 있지도 않을 뿐더러. 이렇게, 야, 얘는 어떻게 식재가 될지 좀, 와, 화분 정말 너무 무거워. 제가 지금 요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녀석들을 다 지금 소환을 하고 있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. 얘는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다. 이렇게 솔랑솔랑 털리지? 그리고 지금 요번에 관수한 거를 얘는 뿌리가 물을 좀 갖고 있네. 뿌리 마음에 안 들어요. 뿌리가 왜 그거 있죠? 혹난 것 같은 그런 뿌리예요. 그래서 이 녀석은 새로 시작해야 되네요. 새로 뿌리 내리기. 그 뿌리들이 혹처럼 막 달고 있는 경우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새 뿌리가 잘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녀석은 자, 깨끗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이파리들 띄고, 그래서 이 녀석은 그냥 이 상태에서 새 뿌리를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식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약간 뿌리 컨디션이 좀 별로다 했더니만 뿌리에 이제 그렇게 혹뿌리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떤 거냐면 이렇게 드글드글 붙어 있죠. 이렇게 짧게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되면은 다육들이 얘네들이 실뿌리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애들은 컨디션이 별로 좋지를 않답니다. 자, 다음은 요 녀석은 분갈이를 하려고 소환된 건 아니고요. 아, 깍지! <laughs> 또 딱 걸렸어. 와, 얘가 호리즌인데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호리즌 예뻐서 이제 소환을 했다가, 아, 나 호리즌 있었지? 라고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소환을 했는데 마른 잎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났거든요. 그래서 마른 잎 좀 띄워주고, 했더니만 이 깍지약을 그럼 하면 되죠. 깍지 있다고 막, 아! 막 이러실 필요 없어요. 저 처음에 그랬어요. 깍지가 막 이러면서 어떡하면 좋나 막 고민하고 막, 이제 받아들여요. 그리고 우리나라 계절이 이제 날씨가 여름에 계속 더 이상 고온으로 갈 거다라고 하니 깍지는 필연적으로 더 많이 발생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깍지를 그냥 어떻게 대응을 할 건가 이제 이런 거에 좀 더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어요. 방제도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깍지를 만났을 때 내가 어떻게 할 거냐, 즉각적으로 그냥. 제가 항상 그래서 여러분들 예방주사 같은 거예요. 다부댁이 자꾸 깍지 보여주고 하는 거는 어느 순간 내가 내 다육이한테서 깍지를 발견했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말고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냥 깍지를 대응을 하세요 라는 의미가 큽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깍지가 있었어요. 여기에서 깍지가 있었는데 얘는 뭐냐면 자구가 아니라 꽃대였어요. 꽃대였었고, 이 녀석은요 아래로 조금 많이 처져서 자구들이 지금 못 보고 있거든요, 해를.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, 우리 행복한 꽃그릇에서 뭘 팔았냐면 몽돌을 팔았어요. 요 몽돌로 애들을 올려줄 거예요. 조금 이파리를. 그래서 공간도 조금 이렇게 만들어주고 아래로 처지지 않게도 만들어주고, 다른 화산석 같은 걸로 하면 애들이 이제 다 다치니까 이렇게 해서 하니까 애들이 또 이파리가 올라가기도 하더라고요. 제가 봤어. 진짜 올라가는 거를. 이 뭐시기요. 뭐시기 그 거즈 있잖아요. 거즈 같은 걸로 애들을 막 이렇게 막 싸서 해놓으니까 애들이 올라가더라고요. 나 진짜 신기했다니까. 헉, 저기 올라가? 어, 올라가. 저기 진짜 된다고? 어, 돼. <laughs> 어, 돼. 어, 돼. 올라가. 그래서 여기도 바람 좀 통하게 이렇게. 뭔가 약간 희한하네. 이 목대가 약간 좀 한번 꺾인 것 같은 그런 목대. 얘네들이 왜 이러냐면 엄마 진짜 저 엉덩이 밑에서 이렇게 나왔잖아요. 엄마한테서 빨리 독립해서 햇볕을 받아야지만 얘가 살 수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엄마한테서 햇볕을 찾아갖고 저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얼큰이 수형이 잎장 사이사이에서 새끼가 나는 경우는 그냥 엄마 얼굴이 쪼그라들면서 새끼가 그냥 좀 예쁘게 나오는데, 얘네들이 너무 예쁜 짓 한다고 엄마 얼굴 안 망가뜨린다고 엉덩이 밑에서 새끼를 저렇게 내면 애들 자구 모양이 요 따위로 나와요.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다 그냥 괜찮아질 수는 없고 그냥 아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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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는구나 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도대체 얘는 애기를 왜 이렇게 달아? 근데 호리즌이 생뚱맞게 중간에 새끼를 다는 그런 타입은 아니더라고요. 밑에서 달아. 밑에서 이렇게 달아줘. 너 지금 물 나오는겨? 얼마나 좋다고 벌써 나오는겨. 이렇게 호리즌은 마른잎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어메 어메 물을 많이 주지도 않았는데 그냥 물이 그냥 훌렁훌렁 다 나오네. 이렇게 약간 그거 관리제, 깍지 관리제를 아까 깍지가 조금 있었으니까 살짝 이렇게 뿌려줄게요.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아까 엣지컷 있죠? 이 엣지컷 뿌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엣지컷은 뿌리를 완전히 싹둑 하고, 요 녀석은 지금 이렇게 마른잎 떼어지고 물 한번 주고 밑에 몽돌 올려가지고 아래로 쳐줘서 통풍 안 되고 또 애기들 좀 햇볕 바람 좀 쐬라고 이렇게 지금 관리를 해줬습니다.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